음, 음. 열한 시 내가 오버 보내볼게.
오케이. <clears throat> 어, 토스.
어, 뭐, 아, 토스 오케이. 이러면은 저그가 웬만하면 구발은 안 했을 것 같거든, 자리가. 열한 시만 아니면. 그래서 너가 틀토 견제 치면 될 것 같아.
음, 음, 오케이.
첫링은. 열한 시 없는 것 같아. 아무것도 안 보인다.
음,
아니면?
삼호인가?
그러게. 삼 호, 삼 호 같기도 하고. 난 칠로 보내볼게. 아, 구투네.
다섯 시다.
빌드 우리가 좀 먹히긴 했다, 이번에는.
음, 오케이. 저거 쪽 한번,
토스를 지금 발업대 하고 가서 좀 조져야 될 것 같아.
음, 그래?
서크는 방어.
아니, 저그, 저그 조절만 하지 않나? 아닌가?
아, 근데 좀 빡세. 가까워갖고.
아, 오케이.
음. 성 해놓고 토스를 한번 흔들어 보자, 같이. 내가 아래로 갈게.
음,
토스 좀 째는 빌드라 흔들만 하거든. 물어봐 하나? 계속 흔들어주면 돼.
아, 좀 많이 털었다.
음,
나이스. 나도 이제 후속링 다시 찍을게. 나 드론 좀 많이 째놨거든?
오케이.
네.
이득 많이 봤다.
나이스. 다시 또 세 시 쪽 압박 가자.
음,
살짝 싸우고 뺄게, 이번에. 앞에서만.
음,
우리가 괜찮은 것 같아. 지금 빼면 되겠다. 저 토스가 테크가 느려갖고 완전히 괜찮은 것 같아.
음,
링만 help식으로 한번 같이 막아, 막고 하면 될 것 같은데.
음, 오케이. 가는 중.
음, 음.
드론만 잘 살려줘. 음,
나 스파 곧 완성.
음. 타겟 이제 올렸다.
운영이네. 지금부터 올드론 해도 될 것 같아. 상대 zealot 다 다섯 시로 뺀다, 그냥.
오케이.
응, 아예 못 오네. 나도 방업 찍어놓고 천천히 할게. 천천히 할게. 올드론 하고 앞만부터 먹어도 된다, 정말.
음, 음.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저기 가스 도락해서 살 절대 안 거 완전 올링이네. 올링.
음, 오케이. 가서 잡아갈게.
네. 이거 그 그냥 나중에 내가 시, 열한 시 먹고 완전히 버티는 식으로 괜찮을 것 같아.
음,
나중에.
음, 오케이. 이득 많이 봤다.
오케이.
숫자지.
나도 열한 시 먹을 준비할게.
오케이.
저 공업 때 우리가 약간 성큰으로 막으면서 이제 럴 가는 느낌? 키럴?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.
음, 널. 내가 널.
어.
너, 넌 토스한테 안 밀려?
어, 나 괜찮아. 이제부터 효과를 찍으면 돼.
나 그럼 링 좀 찍을게. 다섯 시 큰은 안 찍은 것 같거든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공일업은 좀 빠르긴 할 거야, 아마.
음, 음.
너가 여기, 여기 링을 좀 끊어주면 좋을 것 같아.
아, 거기 링 있어. 오케이. 거기 끊어줄게, 그럼.
음. 왜냐면은 어차피
오케이.
이쪽, 이쪽에서 와리가리 치고 있거든, 지금.
음,
저글링. 아, 그냥 한 부대만 보여줬다가.
오케이.
어? 잠깐만. 끝나, 끝나겠다, 이거.
음.
링 맞네.
근데 소모하면은 그것도 자체로도 괜찮아.
어, 어, 어.
공업 전에 소모하면 되면은. 내가 후속로 끊어주는 게. 공중 조금 빡세긴 하거든. 좀 돌리면서 버텨볼게.
음. 어, 링 엄청 많네. 어. 소모는 그래도 꽤 했어?
오케이. 커서 다 잡았다.
오케이, 나이스.
근데 나도 근데 많이 죽겠다, 차라리. 서로 거의 전멸 다.
괜찮아, 괜찮아.
어.
괜찮아. 그럼 우리가 좋아, 우리가 좋아.
오케이, 오케이. 커서 하나 남았고. 어, 이제 내가 때릴 수, 때릴 수 있다. 나이스.
오케이, 나이스. 때려주면 좋아.
오케이.
저번에 아직 농어.
커서 전멸 두 개 더 잡았어.
오케이. 링 때려주면 좋아.
응.
나이스. 나 그럼 lurker 간다.
응. 응. 너가 째면서 하면 될 것 같아. 내가 딱 센터 잡아주고, 이제부터.
음,
내가 방 이까지는 못 누르긴 하는데, 공중은 한동안 더 잡을 것 같아.
음.
링 한 마리만 돌려서 오 lair 타이밍만 봐주면 돼.
오케이. 오케이. 내가 더 빠르긴 할 거거든.
응.
공일업 됐다.
어, 여기 돌, 돌았다. 잠깐만.
어, 너, 너가 그거 마크만 해줘.
어, 난 백업 갈게. 어, 내가 잡을게, 하나 진짜.
어, 어.
응, 그 여유 될 때 한번 그 정찰 오 한 번만 봐줘. lair 타이밍만. 나중에.
어, 오케이. 방금 들어갔었는데 일단 링 계속 하고 있긴 했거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한 번, 한 번 더 볼게.
응.
어, lair 터졌다, 지금. 지금 딱 터졌어, 지금.
아, 터졌어? 오케이, 오케이. 어, 괜찮아. 그러면 그 정도, 이 정도 괜찮아. 나 뒤, 질 돌아가는 것부터 잡을게.
예.
하나 더 잡을게.
예. 지금 나 lurker 반.
오케이. 내가 링 잡을게.
어, ling 잡아줘.
오케이, 오케이. 너가 실 잡아.
음. 공원링이라 세네, 씨발.
어, 좀 세, 되게.
ling 쳐줄 수 있어?
어, 쳐줄게.
나 lurker 이제 곧 뜨긴 하거든.
좀 수비적으로 힐을 하면 될 것 같아, 그냥.
어, 어, 오케이. lurker 찍었어? 한 마리?
네. 링 여기 소 세개 네 개만 시야 좀 해줘. 나중에. 스포 해놓긴 했는데, 혹시 모르니까.
나 lurker 떴어?
오케이. 음, 편하다, 이제. 히드라만 찍으면 되겠다. 음, 아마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해.
응, 응, 응.
탈이 쓸 타이밍이라서.
여기가 아니고.
오케이. 어, 앞마당 견제는 되게 좋겠다. 나이스.
어, 저기 탈 떴다?
오케이.
너 스포 박아야 되나?
아니, 히드라로 같이 막아보자, 실을.
얘들아.
내가 corsair 붙여놓고 탈만 소모해줄게, 지금부터.
응.
잠깐만. 어차피 탈만 내가 잡아주면 되거든, 저거.
음.
탈 두 개. 상대 탈 전면.
응.
하나 남았다.
어, 마당이 깨졌어.
오케이.
어차피 저거 탈만 안 쌓이면 우리가 좋아.
오케이.
나 방이어 반 좀 됐거든?
음, 음.
천천히 한번 해보자. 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, 좋았다. 음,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. 앞마당도 너가 깨, 깨놔가지고.
음,
어, 가지 말고 좀 지키면서 하자.
음, 음. 오케이.
어, T존 쪽에서 그냥 지키기만 해줘. 내가 좀 있으면 방위업이라 방위업 되고 싸울게, 그냥. 오케이, 나이스.
팔 돌린다.
오케이.
지금 그냥 출구거든? 딱 보니까 사이즈가.
천천히 막.
너한테, 너한테 링 가긴 갔어.
응.
가는 중, 내 것도.
오케이. 공중 다 잡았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 좋다, 좋다. 좀 좋다.
일단 막아줄게.
이거 막아줘.
오케이. 살짝 비빌 수 있나? 좀 많아갖고.
응, 응. 비비는 중.
오케이. 어차피 토스 저쪽, 저거 안만 안 주면 이기거든?
응, 응, 응.
어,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.
오케이.
안 주면서. 나도 조금 가난하긴 한데, 공중은 이제 커버 되니까.
온 거 같은데, 뭔가 느낌이.
오케이.
어, 딱 거기서 와리가리 치면 되겠다.
여기로 와줘, 잠깐만.
오케이. 한 번만 다 시켜줄게.
오케이. 어, 끝났다, 끝났다. 나이스 인스네요. 아, 미쳤다.
아, 빡셌다. <laughs>
어허. 오, 히럴. 아니, 커서를 너무 잘 조절했어, 뮤탈이랑 아까.
어, 아까 좀, 처음에 좀 잘 잡아갖고, 괜찮았던 것 같아.
그냥 이제 저그 가두리 양식 할게, 내가. 씨발.
오케이.
토스도 그냥 끝내야겠다. 내가 할게.
오케이.
오, 예.
야, 좋았다. 그러니까 이게 상대가 빌드가 좀 괜찮았어가지고, 우리가 조금 빡셌던 것 같긴 해.
음, 그러게.
어, 이 구투 시작인데, 어쨌건 플토가 워낙 백업에 가까우니까, 멀면은 많이 털만한데,
음.